움집은 땅을 파고 둘레에 기둥을 세워 지붕을 덮은 형식의 주거 형태이다. 벽주 건물은 기둥을 촘촘히 세워 벽체를 만든 건물이다. 벽체가 무거운 지붕의 무게를 지탱하는 형식으로 한반도 최초의 지상식 건물이다. 주로 공주, 부여, 익산 일대에서 확인되며 일본에서도 다수 확인되어 백제와 일본 간 건축기술의 교류를 알 수 있다. 초석 건물은 건물의 하중을 보와 기둥, 초석 등으로 지탱하는 건축 구조를 말한다. 백제시대의 주거 건축은 기술과 환경 변화에 따라 움집에서 벽주 건물로 다시 초석 건물로 변화 발전해왔으며 이는 백제인들의 뛰어난 기술력과 지혜를 보여준다.